천미 예수님. 오늘 왜 출애굽기 3장에 있는지 알겠죠? 네. 이거 나오니까. <laughs> 자, 마지막 부분을 조금만 다루고 마무리할게요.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면 너희는 이 산 위에서 하느님을 예배할 것이다. 전제 조건이 달성이 되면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느님께 예배를 드릴 것이다. 바꾸면 어떻게 되죠? 만약에 너희가 이 산 위에서 하느님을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그것은 곧 너희가 에집트를 나온 증거가 되는 것이다. 맞지요?
네.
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뭡니까? 그렇지. <laughs> 똑똑네. 역시. <laughs> 저렇게 영리하면 이렇게 긍정적으로 좋은 데 써야 됩니다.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. 헌데 예배는 여러 공간에서 드릴 수 있습니다. 예배를 드리면서 저 지하에도 있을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예수님을 만난 더러운 영들은 예수님을 모르지 않았습니다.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. 하지만 그들의 행실은 어땠죠? 정반대였죠. 하느님의 아들을 대하는 행실이 아닙니다. 그건 수많은 율법학자들, 바리사이들도 똑같은 처신을 했죠. 얼마 전만 해도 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, 그죠? 누가 하느님의 계명이 뭡니까? 요래 꼬로마이 묻고, 그죠? 그러면 자기 짐짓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<clears throat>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? 막 요래 꼬로마이 묻고, 그죠? 예. 그들은 알고 있어요. 예수님이 이렇게 묻잖아요. 네가 아는 건 뭔지 답을 해봐라. 너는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느냐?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걸 모르느냐? 안단 말입니다. 알아요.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우리 안단 말입니다. 요 학생 하나 있는데 있잖아요. 학생한테 요래요래 친구들 뺨 따고 때리고 물건 빼앗으면 나쁜 짓이야 좋은 짓이야 하면 나쁜 짓이요. 그 모르나? 없단 말입니다. 헌데 우리는 어른이 되고 나면 합당한 변명 속에서 그렇게 하려고 들죠. 그 나쁜 일이란 말이에요. 내가 당하면 기분 나쁜 일을 남에게 하면 나쁘단 말입니다.
그래서 둘의 차이가 뭐냐? 예배는 똑같이 드릴 수 있어요. 예배는 자격을 증명받은 사람이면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우리 장례미사 할 때마다 이렇게 안내를 하거든요. 영성체는 가톨릭 교회에서 세례를 받은 분만 모실 수 있습니다. 맞아요. 근데 세례를 받아도 성당을 10년 동안 안 나오면 그게 신자입니까? 아니죠. 근데 사실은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장례 때는 또 주변에 눈치가 있으니까 와갖고 장례 직전에 성사를 본단 말이에요. 10년 동안 안 본 성사가 그 하루 만에 회개가 됐겠습니까? 굉장히 의심스럽죠. 물론 제 일이 아니니까. 저는 약은 청직이란 말이에요. 당신은 하느님한테 얼마 빚졌어? 밀 100섬이요. 예, 앉아서 50섬이라고 적으시오. 저는 그 일만 하면 됩니다. 저는 약은 청직이거든. 내가 할 게 아니야. 주인 제사란 말이라. 횡령은 야가 있고. 나는 깎아주기만 하면 돼. <laughs> 예? 나는 깎아주기만 하면 돼요. 맞잖아요. 그죠? 내가 그걸 갖고 에헤이 100섬 빚졌으면 적어도 99섬이라도 내놔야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. 그건 지가 알아서 할 일이지. 깎아달라 하니 깎아주는 거예요. 7번에 70번이라도 용서해달라고 찾아오면 용서해 주는 겁니다. 근데 의심스럽긴 하죠. 과연 10년 동안 성당을 안 나온 사람이 자기 아버지 장례한다고 여호와가 그래도 성당 장례니까 자기도 옛날엔 교리교사 했으니까 이제 성사랍시고 보는데 여러분 그 성사는 들어보면요 압니다. 물론 성사적인 내용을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 얘기를 못하지만 이 사람이 지금 성사를 보러 온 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종교적 예식에 참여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을 거치러 온 건지 이건 뚜렷하단 말이에요. 바보아님 다 압니다. 집단에는 똑똑하다고 그 짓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성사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는 거죠. 간만에 자기에게 찾아온 기회조차도 올바로 쥐고 있지 못하는 겁니다. 거기에다가 모고회, 모령성체, 죄에 죄를 더하겠죠. 만약에 죄인이라면. 아니고 그 순간에 정말 뉘우쳤어. 마치 예수님 오른편에 있는 강도처럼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나도 죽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진짜 뉘우치고 싶은데 어떻게 뉘우쳐야 될지를 몰라서 어쩔 수 없어서 그냥 성사를 보는 거라면 하느님 봐주겠지만 가능성은 희박하단 말입니다. 우리 모두는 지금 예배의 자리에 와 있습니다. 다만 내가 예배드리는 위치가 어딘지는 확실히 알고 드려야 됩니다. 우리는 높은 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높은 가치를 바탕으로 이 미사를 통해서 내가 얻으려는 것이 어떠한 영적 가치고 내가 모시려는 예수님의 몸이 성체가 어떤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내가 나의 구세주를 마주하고 그분을 만질 수 있고 그분을 내 입에 넣고 씹어 삼킬 수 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올바로 이해를 해야 우리는 높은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그 예배는 비로소 우리를 이집트에서 구해줄 수 있게 되는 결과물인 거죠.
어렵지요? 어려운데 설명을 쉽게 하지요. <laughs> 그래요. 여러분, 비록 오늘부터라도 마치 여러분의 장례식에 스스로 찾아온 사람들인 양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항상 사제가 원래는 본당마다 바치는 기도가 있거든요. 내가 오늘 드리는 이 미사가 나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음을 알고 드리는 겁니다. 그래야 이 미사 안에서 비로소 하느님과 마주할 수 있게 되고 그분의 은총을 얻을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턱걸이하는 신앙인이 아닌 하느님을 향해서 껑충 뛰어오를 수 있는 신앙인이 되는 겁니다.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.